어흥사랑 TV.
지금부터 3회 무료 나눔 촬영 들어갑니다. 추워서 물 치는 건 생략하고요. 자, 요거 1번입니다. 사이즈 상당히 큰데요. 이 정도 됩니다. 보다시피 네 점 다 작품 괜찮고요. 요 자연관통 한 점 드리고, 묵석 한 점 드리고, 남한강돌 한 점 드립니다. 뒤도 보여드리고요. 칼라 문양 잘 들었습니다. 포항돌 한 점 드리고, 자, 요렇게 해서 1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번 촬영 들어갑니다. 2번 문양 예쁘게 잘 들은 수석 한 점인데요. 이 정도 크기입니다. 이건 선유도에서 온 돌인데 살짝 얼룩이 졌어요. 그래서 세척을 해서 쓰시기 바라고, 이건 남한강에서 탐석한 돌이고, 요건 자연석 한 통인데 포항에서 온 돌입니다. 이렇게 해서 앞모습 보여드리고, 아유, 뒤는 얼어있어. 뒤쪽에도 무늬가 살짝 들었네요. 물 뿌리면 다 얼어붙어서 뿌릴 수가 없습니다. 양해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2번 또 올려드립니다. 자, 3번 촬영 들어갑니다. 요건 제가 남한강에서 탐석한 돌이고요. 크기는 이 정도 됩니다. 물은 다 뿌릴 수가 없습니다. 묵석 상경 잘 나오고, 요거 자연관통이에요. 요것도 남한강에서 탐석한 미석. 뒤쪽도 보여드릴게요. 가서 집에 가셔서 깨끗하게 세척해 쓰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3번 올려드리고요. 4번 촬영 들어갑니다. 요거는 제가 영월에서 탐석한 돌인데요. 상당히 커요. 이 정도 됩니다. 겹산인데 아주 멋지게 들었어요. 요거는 남한강에서 탐석한 돌이고, 요건 포항에서 온 자연석 관통이에요. 요건 묵석 그냥 잘 들었습니다. 뒤쪽도 보여드리고 세척해서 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4번이고요. 물을 안 쳐서 돌들이 다 모양이 없습니다. 요 돌은 종교적인 돌인데요. 특별히 한 분에게 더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달마상인데 꼭 필요하신 분 전화번호 남겨주십시오.
제가 이제 오늘까지 3회째인데 앞으로 4회까지는 제가 택배비 무료로 하는 걸로 하고요. 프로 수준의 돌들은 없습니다. 그냥 집에 돌 탐석하러 가기 힘드신 분 전화번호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주소를 문자로 받아서 내일 배송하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좋은 돌을 원하시는 분은 주석샵에 가셔서 구매하시기 바라고, 오늘은 댓글을 많이 달아주신 우리 구독자분에게 이 사랑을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회 이상 달으신 분 선착순 댓글 전화번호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자연이 아름다운 곳을 찾아서 어흥사랑TV는 오늘도 수석 탐석을 가고 있는데요. 오늘은 충주호 하루 아주 작은 돌밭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또 오늘도 이렇게 눈도 내리고 했는데 눈길을 헤치며 수석밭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좋은 명석을 찾을 수 있도록 성원해 주시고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잠시 후 돌밭에 가서 다시 또 인사 올리겠습니다.
강에 도착했는데요. 고니들이 한가롭게 놀고 있네요. 작은 돌밭에 들어갈 수가 없어서 또 여기 작은 또 작업장에 왔습니다. 오자마자 예쁘게 동그란 문양 상부에 들어간 거 한 점 발견했습니다. 감상하십시오. 올려드립니다. 10에 10 정도. 청석도 한 점 발견했는데요. 코가 아주 매력적입니다. 감상하십시오. 눈도 있어요. 애꾸눈. 자, 감상하십시오. 물속에 문양 좋은 수석 한 점 발견했는데요. 무슨 문양인지 봐도 잘 모르겠어요. 문양이 기똥차게 들었습니다. 감상하십시오. 10에 6 정도 됩니다. 속에서 방금 한 점 건졌는데요. 다리 상부에 아주 기똥찬 다리 들었습니다. 멋지다.
하단 뚫로는 무조건 합격이에요. 대작입니다.
눈이 많이 와서 얼어서 들어가지 못해서 지금 도보 걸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돌밭에 가서 또 올려드릴게요. 성원해 주십시오. 길이 미끄러워서 차가 들어오질 못해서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뽀드득 뽀드득 쪽제비 발자국하고 어흥이 발자국밖에 없습니다. 저쪽에 지나가다가 작업장이 보여서 지금 가고 있는데 어쩌면 제가 오진으로 작업장이 아닐 수도 있어요. 저기 보이시죠? 지금 작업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뽀드득 뽀드득 눈을 밟으면서 걸어가는 이 분위기 죽여줍니다. 여기 작업장으로 보고 왔는데 다 얼어붙어서 볼 수가 없네요. 작업장은 맞아요. 분명히 맞는데 볼 수가 없어. 저 위에 또 작은 작업장이 보여서 그쪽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요. 저기 가서 예감은 좋으나 꽝칠 수도 있습니다. 아, 여긴 트랙터가 지나갔네요.
이쪽에 작은 작업장을 보고 왔는데 배석이 있는데 다 나가셨습니다. 잘 보세요. 제가 한번 더 보겠습니다. 여기 포인트에서는 돌을 거의 보질 못하겠네요. 오긴 왔으나 변화 살짝 보이긴 하는데 진짜 너무 많이 추우네. 강가에서 또 올려드릴게요. 감상하십시오.
이동하고 있습니다. 작업장에서 허탕치고 명석을 탐석할 수 있도록 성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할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십시오. 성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이렇게 보론강 강변에 도착했는데요. 아무도 안 왔어요. 여기도 또 제가 오늘은 눈 온 뒤로는 1번 타자네. 잠시 후 차에서 내려서 실탄 방송 영상에 담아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론강으로 또 가고 있는데요. 보론강에 가서 또 열심히 탐석을 해서 영상에 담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명석을 돌밭에 들어왔는데요. 여기 눈이 많아 보이진 않아서 저쪽에 물가 쪽으로 가서 탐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서히 자꾸 도망가고 있어요, 우리 새들이. 네, 모두 다 도망가네. 아, 이곳엔 돌들이 많이 드러나 있네요. 다행이네. 내가 어흥이가 올 줄 알고 저 눈을 다 싹 치워놨네. 감사. 지금부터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점 찾아냈는데요. 무슨 그림인지 잘 모르겠는데 물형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뒤쪽은 뭐 별로입니다. 감상하세요. 여기 또 한 점 강에서 건져왔는데요. 예쁘게 문양이 잘 들었습니다. 감상하십시오. 뒤돌아보시오. 이쪽은 보여드릴 게 없네요.
저것도 방금 물속에서 한 점 건져 보았는데요. 문양은 잘 들었으나 무슨 작품이 보이질가 않네. 어허, 여기가 멋지게 들었네요. 이거 뭐가 나오지? 아, 매력이 있네. 감상하십시오. 이거 매력 있습니다. 매력 있는 수석이에요. 올려드립니다. 하고 재미나네. 저 같은 물속에서 방금 한 점 건졌는데요. 물때가 많이 끼었습니다. 여기 하여튼 위에 멋진 문양 한 점 들었습니다. 감상하십시오. 20에 15 정도 됩니다. 여기 또 발견했는데요. 물속에서 건졌습니다. 감상하십시오.
뒤쪽도 다 보여드릴게요.
여기 뒷모습이 제일 예쁘네요. 감상하십시오. 여기 청석 석질 끝내주는 거 한 점 발견했어요. 무늬가 뭐 무슨 무늬인지 모르지만은 무형으로 제가 보고 올려드립니다. 감상하세요. 여기 변화가 살짝 된 수석 한 점 보이는데요. 투가 났으면 참 좋았을 것을. 제가 방금 물속에서 건져 올렸는데요. 수마 잘 됐는데 무슨 형이 나오질 않네. 여기 또 한 점 더 있어요. 이것도 물속에서 건졌습니다. 문양이 예뻐서 올려드려요. 감상하십시오.
이렇게 코믹하게 생겼습니다. 이거 방금 여기서 한 점 뽑았는데요. 토파석으로 보이는 수석 한 점 올려드립니다. 수마 좋고 예쁘네요. 감상하십시오. 예쁜 소품도 한 점 올려드립니다. 감상하십시오. 방금 물속에서 미석 한 점 건졌는데요. 예쁘게 문양이 들었습니다. 감상하십시오. 무좀을 찾았는데요. 무늬가 또렷하진 않습니다. 그래도 잘 들었는데요. 뒤를 한번 또 보여드리죠. 여기 또 한 점 또 있습니다. 이것도 그림이 또렷하게 나오지 않습니다. 잔잔해 보이는 수석 한 점 올려드려요. 수마 좋고, 아, 괜찮네. 무늬가 아주 잘 들었습니다. 13에 23 정도 됩니다. 감상하십시오. 돌이 손시렵다고 접근 금지 명령을 내서 제가 손을 대도록 안 됩니다. 올려드릴게요. 여기 주차했던 자리 또 조그만데요. 공략을 해볼게요. 오, 이거 괜찮네. 아, 돌 모양이 예쁘질 않네요. 아, 무늬는 잘 들었는데 더 찾아보겠습니다.
요 돌멩이도 괜찮긴 한데 수석감은 아니고요. 이것도 변화는 좋은데 얼어서 볼 수가 없네요. 아, 여기 주차했던 사람이 하나 놓고 갔는데요. 아, 멋지게 들었다. 기똥차입니다. 여기 또 한 점 발견했어요. 이야, 요거 한 점 됐다. 됐다, 됐어, 요거. 이야, 보십시오. 기똥차다. 이야, 와, 여기서 한 점 하네. <laughs> 참 별일이네. 작품 멋집니다. 15에 11 정도 되는데요. 옥석이고. 자, 뒤돌아보시오. 이야, 이게 뭐냐, 이게. 들긴 잘 들었네. 멋집니다. 의외의 장소에서 한 점 했네. 이쪽이 더 잘 나왔어요. 약하게 달이 달도 들었는데, 일단 감상하십시오. 한 점 올려드립니다. 아, 요 수석도 잘 나왔습니다. 문이 진짜 기차게 들었습니다. 감상하십시오. 밑자리 좋고 밑자리도 끝내주네. 하하. 참, 요렇게 작은 돌밭에서 두 점 했네. <laughs> 아, 좋아라. 이거 다리 달아놨습니다. 이거 다리 달아놨습니다. 아유, 얼었네. 세상에 이렇게 작은 돌밭 처음 봅니다. 이거 주차한 장소 딱 그 자리. 이제 더 이상 보여드릴 게 없네요. 또 찾아볼게요.
돌밭이 작다고 해서 수석이 나오진 않진 않아요. 공략해 보십시오. 작은 돌밭 있으면 무조건 잘 살펴보십시오. 야, 그거 매력 있네. 아우, 어머나. 와, 경이 진짜 상경 멋지게 들었습니다. 세상에. 이쪽이 예뻐요. 이야, 참 멋지다 너. 진짜 인물이네. 감상하십시오. 하하, 이 작은 돌밭 재미있네. 여기 또 있어요. 뭐 되는 것은 아닌데 재미있네. 아, 감상하십시오. 야, 요거 진짜 아름답네. 뭐야, 요거 달도 살짝 떴습니다, 여기. 하하. 아름다운 작품 보시고 또 힐링 하십시오. 의외 장소에서 오늘 또 한점 했습니다.
작은 돌밭도 발견했는데요. 여기는 마티즈 조그만 모닝차나 아주 소형차가 주차한 장소 같은데요. 여기 또 집중 공략.
아, 오자마자 오석 한 점 보이네요. 소리 죽여주네. 아우, 여기는 오석이 많네.
찾아보겠습니다.
여긴 요거 한 점밖에 없는 것 같아요. 요것도 작품이 되네. 아우, 예뻐라. 아, 멋지다. 아, 수마 좋고 결이 기차게 들었네요. 한번 물을 한번 뿌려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멋지다. 하하, 참 이렇게도 탐석을 할 수 있네요. 참나 재밌는 탐석했습니다 오늘.
여기는 오석이 많이 보여요. 여기도 오석. 아, 요것도 뭐가 될라 하는 그러는데 안 돼요. 요 장소에서 요거 한 점 했네. 요거 10 정도, 10에 10 정도 됩니다. 밑자리 좋고요. 감상하십시오. 여기 또 뭐가 있어요. 요거는 안 되네. 계속 찾아보겠습니다. 아유, 이뻐라. 감상하시고 힐링하십시오. 눈사람 보기 힘들잖아요. 예쁘게 잘 만들어 놨네요. 이렇게 예쁜 거 보여줘서 감사합니다. 지나가다가 멋진 작품이 있어서 올려드리려고 차를 세웠습니다. 진짜 멋지게 생겼네. 보십시오. 상경처럼 멋진 상경 요런 거 한 점 하시면 참 좋을 것 같네요. 지나가다가 산이 너무 예뻐서 올려드립니다. 요런 상경 한 점 하십시오. 진짜 멋지게 나왔네. 아우, 예뻐. 어떻게 그런 이렇게 예쁘게 나왔을까. 참 아름답네요. 지나가다가 돌밭이 있어서 지금 논두렁 길로 가고 있는데요. 아, 눈이 돌밭은 참 좋아 보이는데, 아우, 돌밭에 들어왔는데 눈이 내려서 돌을 찾을 수가 없네요. 여기 인삼 한 뿌리가 보입니다. 보십시오. 눈이 잘 들었는데 인삼처럼 생기지 않았나요? 보시고 건강하십시오. 인삼 한 뿌리 올려드립니다. 청석 한 점 물에서 건졌는데요. 무늬가 예쁘게 들어서 한 점 올려드립니다. 예쁜 꽃돌 한 점 발견했어요. 너무너무 이쁘네.
꽃이 아주 다닥다닥 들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께서 한 분이 찾아오셔서 후기를 올려줄 수 없냐고 부탁을 하시고 가셔서 되도록 앞으로 한 점 정도는 후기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수석은 눈밭 속의 보론강에서 탐석한 돌인데요. 옥석입니다. 옥석인데 앞에 갈대가 먼 옥산을 가리고 있네요. 옥물에 옥석에 물들은 달빛이 참 예술적이고요. 어둠에 내려앉은 옥산은 진짜 아름답습니다. 장은 13이고 고도 13이고 폭은 3입니다. 옆모습입니다. 뒷모습, 모습, 앞모습입니다. 감사합니다.